안녕하세요. 복지정보, 생활정보, 건강정보부터 돈이 되는 일상생활들의 팁까지 정확한 정보로 꼼꼼하게 체크해서 빠짐없이 살펴봐드리는 복지도우미입니다. 오늘 영상도 대한민국 모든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영상이길 바라면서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구독, 좋아요 설정하시면 빠른 정보 알림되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실 거예요. 최근 주민등록증에 대한 중요한 변화가 있었습니다. 본격적으로 시행된 모바일 주민등록증 발급과 관련된 여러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이 변화는 단순히 주민등록증의 형태만 바뀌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생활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주민등록증의 변화는 오십육 년 만에 바뀌는 것으로 우리 사회의 디지털화와 관련된 중요한 첫걸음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모바일 주민등록증은 이제 우리 생활의 필수 요소가 될 것입니다. 현재 대부분의 사람들이 휴대폰을 사용하고 있으며 여러 신분증과 카드를 휴대폰에 저장해 다니는 시대입니다. 이런 흐름에 발맞춰 모바일 주민등록증이 전국적으로 발급되기 시작했는데요. 지난해에는 시범적으로 시행되었으나 이제는 모든 국민이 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발급 일정은 단계적으로 진행되며 일 단계는 대구, 대전, 울산, 강원, 전북, 전남, 경북, 경남, 제주 지역에서 시작됩니다. 이 단계는 인천, 경기, 충북, 충남 지역에서 이월 이십팔일부터 시행되고 마지막 삼 단계는 서울, 부산, 광주에서 삼월 십사일부터 시작됩니다. 이러한 단계별 발급은 기술적 문제와 제도적 개선 사항을 점검하기 위한 방안으로 민원 처리를 체계적으로 할 수 있는 계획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모바일 주민등록증은 단순한 신분증을 넘어 우리의 일상생활을 보다 편리하게 만들어줄 것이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 이제는 실물 주민등록증을 소지하지 않고도 금융거래를 하거나 병원에서 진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특히 젊은 세대에게 큰 호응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바일 기기를 통해 모든 것을 해결하는 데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모바일 주민등록증 또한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질 것이라고 하는데요. 하지만 모바일 주민등록증 발급에 대한 우려도 존재합니다. 기술적 보안 문제와 개인정보 유출에 대한 걱정이 많은데 이러한 우려를 해소하기 위해 단계별로 시행하는 것입니다. 정부는 보안 문제를 매우 중요하게 여기고 있으며 기술적 보안 조치를 지속적으로 강화하고 있습니다. 모바일 주민등록증은 실물 주민등록증과 동일한 효력을 가지지만 이를 안전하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주의사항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모바일 주민등록증을 발급받기 위해서는 먼저 실물 주민등록증에 아이씨 칩이 내장되어 있는지 확인해야 하며 대한민국 모바일 신분증 앱을 설치해야 합니다. 아이씨 칩이 내장된 주민등록증을 가진 경우 휴대폰에 태그하여 모바일 주민등록증을 발급받을 수 있으며 큐알코드를 활용한 발급 방법도 있습니다. 큐알코드는 무료로 주민센터에서 즉시 발급받을 수 있는데요. 하지만 큐알코드로 발급받은 모바일 주민등록증은 휴대폰을 변경하거나 앱을 삭제할 경우 다시 주민센터를 방문해야 한다는 점을 유의해야 합니다. 모바일 주민등록증의 효력은 실물 주민등록증과 동일합니다. 만약 실물 주민등록증을 분실하게 된다면 모바일 주민등록증의 효력이 정지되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공공기관에서 모바일 주민등록증은 행정기관, 금융기관, 병원 등에서 실물 주민등록증과 동일한 효력으로 사용될 수 있어 매우 편리한 점이 있는데요. 특히 외출 시 실물 주민등록증을 잊어버리거나 분실하는 경우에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모바일 주민등록증에 대해 궁금해하실 것입니다. 자주 묻는 질문 중 하나는 모바일 주민등록증을 받기 위해 꼭 실물 주민등록증이 있어야 하는지 물어보시는데요. 답변은 그렇습니다. 실물 주민등록증이 있어야 모바일 주민등록증을 발급받을 수 있는데요. 또 다른 질문은 모바일 주민등록증을 잃어버리면 어떻게 되나요? 입니다. 이 경우 실물 주민등록증을 다시 신청해야 하며 모바일 주민등록증의 효력도 정지됩니다. 마지막으로 모바일 주민등록증의 보안은 어떻게 되나요? 라는 질문도 자주 들어옵니다. 정부는 보안 문제를 매우 중요하게 여기고 있으며 기술적 보안 조치를 지속적으로 강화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모바일 발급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궁금해 하시는데요. 발급 과정은 간단하지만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먼저 실물 주민등록증에 아이씨 칩이 내장되어 있어야 하며 이 칩은 주민등록증의 진위를 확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런 다음 대한민국 모바일 신분증 앱을 다운로드하고 설치해야 합니다. 이 앱을 통해 본인의 정보를 입력하고 아이씨 칩을 통해 인증을 받으면 모바일 주민등록증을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큐알코드를 이용한 발급 방법도 가능하여 주민센터에서 즉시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모바일 주민등록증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새로운 변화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오늘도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유익한 영상이었다면 소중한 분들께 공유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